저는 뭐 커피나 애들이 먹고 싶으면 사주면 돼.
커피.
말을 안 해요, 그리고.
선생한테 말을 잘 안 걸어요?
말을 못 걸지, 나이 차이가 몇 살인데. 너랑 동갑이야? 아, 동갑이야?
동갑이야.
동갑이면요, 어떻게 하면 봐봐. 나랑 동혁이랑 얘랑 효주랑 차이예요. 나랑 차이가 얘랑 효주랑 차이야.
아.
제 초딩 이 학년인데 초등학교 이 학년이 지금 여기 등치 큰 애, 얘랑 차이가 얘랑 나와 차이.
그래서 그럼 더 귀엽잖아요.
아시겠죠? 얘 귀여워?
아, <laughs> 귀엽죠.
저도 와주십시오.
<laughs>
최고 귀여운 표정. 둘, 셋, 하나, 둘, 셋.
니들이 차박을 알아?
아, 그만 때려! 아, 너랑 나랑 몇 살 차이인데? 야, 감정아, 야. 너무 작은 거 아니냐?
가 빨리. 차려. 가 빨리. 좋았어.
찍잖아. 인사해. 정중하게. 야, 정중하게 차려.
야, 여기 여기 찍어도 안 되겠다, 야. 여기 우리 쪽이 아니다.
우리 거야.
아, 그래? 호버 호버 것도 아니고 우리 것도 아니야, 나. 야, 이거 다 편집된다, 이거 악마의 편집이다.
승이가 괴롭힌다는 것에 대해서.
환영이요?
네.
맨날 저 괴롭혀요.
뭐 어떻게 괴롭혀요?
준이랑 같이.
어떻게
네? 뭘 제가 괴롭혀요? 홍익 때.
홍익
홍익 때 삼 인방. 재영이 형이 맨날 괴롭혀요.
누구 말이 진짜예요?
재영이 형이 괴롭힌다니까요? 형, 맨날 괴롭혀요. 레전드, 레전드. 아! 아!
동혁이는 왜 삐진 거예요?
아, 그때 외박이었는데 저랑 한영이랑 미용실 갔거든요. 근데 그때 동혁이가 숙소에 있었는데 저랑 한영이랑 밖에서 밥 먹고 들어와가지고 동혁이가 혼자 밥 먹었거든요.
아, 너무했다 그거.
그것 때문에 삐졌어요.
<laughs> 풀어줬어요?
풀어줬죠. 아이스크림 사왔어요. 네.
걔랑?
네. 한영이가 샀어요.
<laughs>
네?
우리 최고 대장은 민재예요.
괴롭힌다는 거 어떻게 된 거예요?
제, 제가요?
네.
아, 다 형들이 저를 괴롭히는데 그냥 여기서만.
홍익대가 장난 아니라던데.
아니에요. 다 똑같아요.
홍익대 삼 인방이 제일 심하게 괴롭힌다던데.
그거 민재가 그랬죠?
홍익대 삼 인방.
재영이 형이요? 네, 재영이 제일 심해요. 재영이 형이 제일 심하고 그다음 민재가 안 그럴 것 같은데 막내가 제일 심해요.
막내가?
아, 들어. 들어. 야, 어쩌네. 현, 현영이 있잖아. 아, 들어. 카메라 앞이라고 화냈어요.
어, 이렇게 조금씩 들어가게 된다면 지금보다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
월클 월클.
아, 놀래요 맨날.
월클이잖아요.
아, 뭘 월클이에요.
월클.
아.
현수형한테 맛있는 거 사달라 했어요?
아니요.
형들한테 말을 안 한다던데.
저요? 못하는 거죠.
왜 못해요? 월클이면 할 수 있잖아요.
아, 월클 아니에요.
할 수 있지. 평평 플레이어인데.
월클 아니에요.
형들도 이제 자기랑 같은 레벨이 아니다 이거지.
형들도 근접할 수 없는 레벨이다.
어이가 없습니다, 진짜.